네, 영상이 끊겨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확인하기네요. 다음 문장을 읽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괄호 안에 써넣으라고 하네요. 1번부터 보겠습니다. 집합 X의 한 원소에 집합 Y의 원소가 2개 이상 대응하면 그 대응은 함수가 아니다. 이거 맞는 이야기죠. 앞에 함수인지 아닌지 우리가 분별했었어요. 거기에서 충분히 연습이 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공역은 치역의 부분집합이다. 이거는 틀린 설명이죠. 3번 가겠습니다. 1대1 대응은 1대1 함수이다. 이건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4번 1대1 함수는 치역과 공역이 서로 같다. 네, 틀린 말이죠. 5번 가겠습니다. 항등함수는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1이다. 아니죠. 2번 넘어가겠습니다. 두 집합 마이너스 1, 0, 1, y는 0, 1, 2, 3, 4에 대해서 다음 보기와 같이 집합 x에서 y로의 함수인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물어봤네요. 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 먼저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넣어볼게요. 아, 네. 여기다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1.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인데 지금 y에 대응되는 마이너스 1이 없죠? 그래서 기역은 틀린 답안 되겠습니다. 네, 니은 보겠습니다. 먼저 마이너스 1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의 절대값 플러스 2는 3이 되고 3은 있죠. Y 안에 여기 있죠. 네, 그 다음에 0 넣어보겠습니다. 0 더하기 2는 2가 돼서 있죠. 세 번째 보겠습니다. 절대값 1 더하기 2는 3인데 3이 요 안에 있죠. 네, 다 있어서 니은은 맞습니다. 체크되셨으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 볼게요. 네, 마이너스 x제곱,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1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y는 마이너스 1이 되는데요. 이거 지금 대응되는 거 y 집합 안에 있나요? 없죠. 그래서 이것도 답이 되지 않겠습니다. 리을 보겠습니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x에다가 0 마이너스 1부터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1 하니까 1 빼기 1 더하기 2 더하기 1 해서 4가 되네요. 두 번째 0 넣을게요. 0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0 더하기 1이니까 0 넣었으면 1이고요. 1 마찬가지로 요 안에 들어있죠.
네. 굳이 적지 않겠습니다. 세 번째로 1 넣어볼게요. 1의 제곱 마이너스 2 더하기 1 하니까 0이 되네요. 0 마찬가지로 요 안에 들어있죠? 그래서 리을도 옳은 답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 리을이 되겠습니다. 3처럼 보이네요. 니은, 리을 되겠습니다. 3번 보겠습니다. 두 집합 x는 1, 2, 3, y는 4, 5, 6에 대해서 함수 f는 x에서 y로의 함수네요. 다음 그림과 같을 때 함수 f의 치역을 구하라고 되어 있네요. 네, 치역은 화살표를 맞는 아이들이죠. 그래서 5랑 6이 되겠습니다. 네, 확인되셨으면 넘어가겠습니다. 4번 정의역이 1, 2인 함수 두 함수 fx는 x제곱 플러스 1, gx는 ax 플러스 b에 대해서 f와 g가 같다고 합니다. 그때 상수 ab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에 1 넣어 볼게요. f1은 g1이 되죠. 그러니까 1, 여기 1 넣는 거예요. 여기 1. 여기 1 넣는 거니까 1의 제곱 더하기 1은 a 더하기 b, a 더하기 b는 2 이렇게 되겠네요. 이번에 f2 넣을게요. f2도 g의 2랑 같다고 합니다. 그러면 2의 제곱 더하기 1은 뭐죠? 5죠. 5가 되고 이건 뭐랑 같다고? 2a 더하기 b와 같다고. 그래서 2a 더하기 b는 5예요. 이 두 개 한번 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더하기 b는 2고 2a 더하기 b는 5네요. 네, 밑에 거에서 위에 거 빼도록 할게요. 그럼 a는 3, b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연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fg에 대해서 함수 f는 항등함수, 함수 g는 상수함수이다. F3과 G3이 같대요. 그때 F4 더하기 F5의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네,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fx는 뭐라고요? 항등함수다. 네, 그러면은 항등함수면 f3은 그대로 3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G3도 3이 되겠죠? 네, 근데 G는 상수함수라고 하네요. 상수함수면은 G3은 3이고요. 그러면은 G의 5의 값은 뭐가 될까요? 네, 3이 됩니다. 그래서 얘 값이 F4의 값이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G의 5의 값은 상수함수니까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4 더하기 3은 7 해서 7이 답이 되겠습니다. 6번 보겠습니다. 두 집합 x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y는 0부터 4까지네요. 네, x에서 y로의 함수 fx는 ax 더하기 b라고 합니다. 다음에 답하시오. 1번 a는 1일 때 1대1 함수가 되도록 하는 b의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네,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A는 1일 때, a는 1일 때, 네, 그러면 fx는 뭐가 되죠? 네, fx는 x 더하기 b가 돼요. 왜냐면은 여기다가 1을 넣었거든요. a 자리에다가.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을 거라 생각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은 어떻게 될까요? 범위가 0 같거나 크다 마이너스 1 더하기 b가 되겠죠? 마이너스 1 더하기 b가 무엇보다 작아요? 네, 4보다 작게 되겠죠. 1대 어떻게 되죠? 이 범위일 때 어떻게 되죠? 1보다 b는 같거나 크고 5. 이거 그냥 왼쪽 거 그대로 정리한 거예요. 정리한 거. 네, 그리고 0보다 같거나 커요. 뭐가? 1 더하기 b가 그 다음에 4보다 같거나 작을 때 마이너스 1 같거나 크다 b 같거나 크다 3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러면은 범위를 만족하는 수는 무엇이 되냐면 즉 1 같거나 크다 b 그리고 같거나 크다 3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범위는 1 같거나 크다 b 같거나 크다 3이 되겠습니다. 네, 확인되셨으면 옮기도록 할게요. 네, 2번 함수 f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는 ab의 값을 모두 구하도록 하라고 합니다. 1대1 대응이 되려면은 어떤 것을 만족하면 좋을지 우리가 범위를 한번 나눠서 생각해 볼게요. 범위는 세 가지로 나눌 건데 첫 번째는 a가 0보다 작을 때, a가 0보다 작을 때 어떻게 될지, 그리고 a가 두 번째 경우의 수는 a가 0일 때, 세 번째 경우의 수는 a가 0보다 클 때입니다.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의 수네요. A가 0보다 작을 때 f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그러면은 일단 0보다 작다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되겠죠? F-1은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될 거고요. 이 값이 뭐가 돼야 돼요? 네, 맞습니다. 4가 되어야 되죠. 그리고 f에 1 넣어볼게요. F에 1 넣었을 때 a 더하기 b가 뭐가 돼야 되죠? 0이 돼야 돼요. 즉 a는 마이너스 2고 b는 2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 경우의 수 a가 0일 때야. A가 0일 때는 이게 이 부분이 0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럼 fx는 b가 되잖아요. 그러면 상수함수가 되어버려요. 그래서 상수함수일 때 상수함수이므로 1대1 대응이 될 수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경우의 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뭐죠? 세 번째는 a가 0보다 클 때죠. 네, 1대1 대응이 되려면은 f를 넣었을 때, f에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0이 되어야 되고요. 아까랑 똑같이 f1 넣었을 때 a 더하기 b는 4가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a는 2, b는 2다 라고 답이 나올 수 있겠네요. 총 경우의 수를 합해서 한번 최종 답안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구하려는 값은 a는 마이너스 2, b는 2 또는 a는 2, b는 2다 라고 답을 낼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확인하셨으면 소단원 1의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